안녕하세요. 모터원 product expert 팀입니다. 오늘은 신형 S-Class에서 트렁크를 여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키를 통해서 트렁크를 여는 방법입니다. 키 제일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 있는데 이것을 빠르게 두 번 클릭을 해주시면은 트렁크가 열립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닫을 때도 빠르게 두 번 클릭을 해주시면은 트렁크가 닫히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으로는 뒷자리 벤츠 마크에 아래로 손을 넣으시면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를 당기시면 트렁크가 열리게 되고요. 그리고 트렁크 쪽에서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왼쪽에 있는 버튼은 트렁크를 닫을 때 쓰는 거고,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내가 트렁크를 닫고 모든 도어를 다 락을 잠금을 하고 싶으실 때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누르면은 트렁크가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양손에 짐을 가득 들고 있다. 그리고 이때는 키를 소지하고 사, 키를 소지하고 계신 상태에서 벤츠 마크 정확히 아랫부분에다가 킥 모션을 가볍게 해주시면은 트렁크가 열립니다. 또 닫힐 때도 마찬가지로 가볍게 킥 모션 해주면은 트렁크가 닫힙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운전석에 있는 어, 도어 트림 아랫부분에 트렁크 개폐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이용해서도 여실 수 있습니다. 총 네 가지의 트렁크 여는 버튼, 어, 총 네 가지의 트렁크 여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.